자, 이번 시간에는 그 집합과 명제 있지. 앞부분 유형별 고난도 문제. 유형별 고난도 문제는 자, 질문 예상되는 것만 쌤이 찍어줄게. 왜냐하면 뭐 쉬운 것들은 이제 쌤이 빼고 쌤이 판단하기에. 그래서 지금 3번으로 갈게. 3번. 자, XX는 19 이하의 자연수래. 그냥 한번 적어보자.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일단 적어봤어. 19까지. 자, 얘가 U라는 거지. U. 얘의 부분집합이야. 알겠지? 조금만 당길까. 자, 12, 13, 14, 15, 16, 17, 18, 19. 얘의 부분집합이래. 그 다음에 집합 A의 모든 원소 A에 대해서, A에 속하는 모든 원소 A에 대해서 얘래. 그지? A가, 그러니까 A가 여기에 속하면, 그지? 2A는 이렇게 된대. 됐니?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대우명제로 하면 2A가 A에 속하면, 그지? A는 또 속하면 안 되잖아. 대우명제로. 그지? 이렇게도 생각해 주는 게 좋겠어. 그 다음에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합은 또 짝수가 되래. 일단은 짝수가 되래. 자, 근데 문제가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최대일 때 모든 원소의 합의 최대값은, 사실은 이걸 생각 안 하고 한번 먼저 그냥 해보자. 자, 일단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쌤이 생각하기에는 뭐 얘가 되면 20 없으니까, 20이 없으니까 뭐 될 것 같아. 그지? 그리고 합의 최대값 구하라니까 오, 10 되네. 10부터 11, 12, 13, 14, 15, 16, 17, 18, 19 뭐 되네. 그 다음에 9는 당연히 안 되지. 18 때문에. 아, 얘네들은 당연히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하기 쉽거든 지금. 그지? 뭐 얘네들 되니까 얘는 당연히 안 되지. 8이 없으니까 4는 되지. 응? 아, 6이 없으니까 3도 되지.
4가 있으니까 2는 안 되고 1은 되지. 이렇게 생각한 거지. 4가 있으니까 2는 안 되고 6이 없으니까 3은 되고 그 다음 2가 없으니까 1은 되고 이렇게 생각한 거야. 그러고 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개란 말이야. 그지? 그리고 나서 이제 더해볼게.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자, 10개지. 그럼 12 10개면 100이고 그다음 1부터 9까지 더하면 45잖아. 그지? 그 다음에 7 더하기 1 8이지. 그래 놓고 153 하니까 뭐가 없니? 일단 답이 없어. 아, 그리고 짝수다니까 아하, 여기서 잘못됐구나 해서 1을 없애니까 152. 답이 또 없어. 아니, 실제로 이렇게 풀 확률이 높다라는 거지, 이 문제는. 뭐지? 짝수 맞췄는데 또 답이 없네. 자, 이걸 포함했을 때는 홀수라서 안 됐고 이걸 제외시키니까 개수가 12개라서 문제가 된 거야. 왜? 여기 핵심이 이거거든. 원소의 개수가 최대일 때야. 그럼 뭔가가 이런 식으로 풀어서 오류가 생겼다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풀어서. 그래서 이걸 분류를 해봐야 돼. 자, 뭐냐면 1, 2, 4. 그지? 얘가 있으면 얘 안 되고, 얘가 있으면 얘 안 되고, 이제 8, 16. 얘네들끼리 연관이 있으니까 분류를 해보자는 거지. 그리고 이제 3은 3, 6, 그지? 3, 6, 9, 12, 18. 이렇게 되니? 3, 6, 아니지. 어떻게 한 거야? 두 배를 해줘야지. 3, 6, 12, 그지? 두 배. 3이 있으면 6 있으면 안 되고, 6이 있으면 3 있으면 안 되고, 6이 있으면 10이 있으면 안 되고, 10이 있으면 6이 있으면 안 되고, 서로 상관 있는 거. 두 배 관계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4는 요 있으니까, 그 다음에 5, 10. 그지? 얘네 둘은 또 같이 있으면 안 되는 것들. 됐니? 그 다음에 6은 여기 있으니까 또 7, 14. 8은 여기 있으니까 9, 18.
그지? 10은 여기 있고, 그 다음에는 그냥 단독이잖아. 11, 12, 13, 14, 그지? 아, 12는 또 빠졌지. 그지? 12는 또 빠졌지. 쏘리. 여기 있잖아, 여기. 11, 그 다음에 뭐? 13. 그 다음 14도 여기 있으니까 15. 16도 여기 있으니까 17. 18도 여기 있으니까 19. 아, 요런 식으로 분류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분류했을 때 문제가 발생했다는 거지. 무슨 문제가 발생했냐. 자, 그러면 잘 봐. 여기서 우리가 원소의 개수가 최대일 때 모든 원소의 합의 최대값인데, 얘는 자, 합이 최대가 되려 그러면 얘는 무조건 다 들어가야 되겠지. 왜? 아무 영향을 안 받으니까. 그리고 숫자가 크잖아. 무조건 다 들어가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한번, 자, 큰 수가 되려면 얘, 얘, 얘를 택하는 게 낫겠지. 그지? 자, 얘 있으면 얘 있으면 안 되고, 얘 없으니까 얘 있으면 되고, 얘 있으니까 얘 없어도 되고, 이게 제일 크잖아. 그지? 이 다섯 개 중에 택해야 되니까. 그지? 그 다음에 얘는 얘하고 얘를 택하면 6 없어도 둘 다 취할 수 있는데, 막 6을 취해버리면 다른 거 아무것도 못 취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세 개 중에서는 요 두 개를 취하는 게 가장 합이 크다라는 거지. 그리고 개수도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는 거잖아. 얘도 지금 개수가 세 개가 제일 많지. 얘도 개수가 제일 많잖아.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요쪽은 아무래도 요로 택하고 싶은데, 그지? 이쪽으로 택하고 싶은데 잘 보자고. 그러면은 지금 얘가 값이 30, 맞니? 30, 60, 75지. 일단 개수 먼저 한번 볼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개야. 13개가 맥시멈이야 지금. 12개 안 됐다고 했어. 최대 개수가. 이게 75야. 그 다음에 얘는 21이야. 그 다음에 15야.
그치? 얘네 둘이 더했지? 15야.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하면 자, 32, 32, 42가 되는 거야. 그럼 이 계산을 한번 해보면 자, 75, 21. 하나씩 다 쓰자. 75, 21, 15, 42 하면은 13이 된다고. 1 올리면 8, 10, 11, 10 맞니? 잠시만. 자, 10, 13, 1 올라갔지? 8, 10, 153이 되잖아. 뭐가 돼? 홀수가 된다니까. 홀수가. 개수는 맞는데 이거 홀수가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합이 최대가 되려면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갖다가 바꿔줘야 되거든. 그지? 짝수를 홀수로 바꿔줘야 되는데 얘를 바꿔주면 9가 줄어버리고 7이 줄어버리고 얘를 선택해야만 5가 줄어서 148 합이 최대가 된다라는 거야. 이게 쉽지 않은 거지. 알겠지? 13개인데 153이 나왔다니까, 홀수. 그러면 뭔가 바꿔서 짝수가 홀수가 되는 걸, 그러니까 이 홀수가 짝수가 되게 해줘야 되는데 지금 얘 무턱대고 다 더했는데 얘네들은 어차피 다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고 얘네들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얘네들 중에서 선택을 하고자 하니 얘는 9가 줄고 얘는 7이 줄고 얘가 5가 줄어서 10 대신에 5를 취했다라는 거야. 그럼 10 대신 5를 취하니까 뭐가 줄어? 5가 줄지. 그러니까 얘에서 5를 줄이면 148이 된다는 거야. 알겠지? 유형도 쌤이 좀 어렵다 싶은 것만 찍을게. 다 찍을 수는 없고. 알겠지? 그리고 항상 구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좋아요 꾹 눌러줘. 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